지난해 말 흰색 가운을 입은 의사 앞에 앉은 육십 대 여성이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오 년 전 수술하고 완치됐다면서요. 어떻게 또 생길 수가 있죠? 암 치료를 성공적으로 마치고도 몇 년 후 재발 소식을 듣게 되는 환자들. 이십오 년간 종양내과 의사로 일하면서 가장 마음 아픈 순간입니다. 더 안타까운 사실은 이런 재발의 원인이 종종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고 매일 먹는 음식에 있다는 점입니다. 어느 날 오십구 세 이수진 님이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대장암 수술 후 삼 년 만에 재발해서 오신 거였죠. 매일 과일 주스에 시리얼, 우유도 챙겨 먹었는데 왜 이러냐고 물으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수진님의 식단에서 암세포를 키우는 다섯 가지 음식을 발견했습니다. 놀랍게도 이 다섯 가지 음식은 대부분의 암 재발 환자들이 매일 섭취하고 있었죠. 오늘은 제가 사십오 년간 수천 명의 암 환자를 치료하며 발견한 암을 키우는 음식 다섯 가지와 암세포를 말리는 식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현재 암 투병 중이신 분들, 암 완치 후 재발을 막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가족 중에 암 환자가 계신 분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 이야기를 전해드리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암 예방을 위해 어떤 음식을 피하고 계신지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종양내과 전문의 정혜원입니다. 올해로 일흔다섯 살, 병원에서만 사십오 년을 보냈네요. 이렇게 오랜 시간 암 환자들을 만나오면서 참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의과대학에서는 암의 생물학적 특성과 치료법만 가르치지만 실제 임상에서는 교과서에 나오지 않는 수많은 패턴을 발견하게 됩니다. 제가 발견한 가장 흥미로운 패턴은 바로 같은 암, 같은 치료를 받은 환자들 사이에 엄청난 생존율 차이였습니다. 어떤 환자는 삼 기 대장암을 진단받고도 십오 년 넘게 건강하게 지내는 반면 또 어떤 환자는 일 기 초기암으로 수술 후 완치 판정을 받고도 이 년 만에 재발하는 경우가 있었죠. 이유가 무엇일까 늘 고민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운이나 체질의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수천 명의 환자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점점 뚜렷한 패턴이 보였습니다. 바로 식습관이었어요. 오래 생존한 환자들은 대부분 식습관을 획기적으로 바꾸었습니다. 반면 재발한 환자들은 치료 후에도 이전과 똑같은 식생활을 유지했죠. 한 번은 칠십팔 세 김철수님이 위암 삼 기 진단을 받고 수술과 항암 치료를 마친 후 십 년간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셨습니다.
비결을 물었더니 의사 선생님이 음식 조심하라고 해서 완전히 식단을 바꿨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반면 육십팔 세 박영희님은 일기 대장암 수술 후 이제 다 나았으니 맘껏 먹어야지라며 이전 식습관으로 돌아갔고 안타깝게도 이 년 후 간 전이로 재발하셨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쌓이면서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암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약이나 수술이 아닌 바로 매일 먹는 음식이라는 것을요. 암세포는 정확히 무엇을 먹고 사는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먼저 암세포의 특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암세포는 우리 몸에서 태어난 반란군입니다. 정상세포는 일정 수명을 다하면 스스로 죽는 프로그램이 작동하지만 암세포는 이 프로그램을 망가뜨려 무한정 자라고 절대 죽지 않으려 합니다. 마치 영원히 살려는 흡혈귀처럼요. 이런 무한 성장을 위해 암세포에게는 특별한 연료가 필요합니다. 첫째, 암세포는 당분에 미칩니다. 정상세포보다 약 스무 배나 더 많은 포도당을 흡수하죠. 이것이 바로 피이티 스캔으로 암을 찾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방사선이 표시된 포도당을 주사하면 암세포가 이를 빨아들여 영상에 밝게 나타나거든요. 둘째, 암세포는 빠른 성장을 돕는 호르몬에 반응합니다. 특히 성장인자에 민감한데 이것은 유제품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소가 송아지를 빨리 키우기 위한 물질이 우리 몸에서는 암세포도 키우는 셈이죠. 셋째, 암세포는 염증 환경을 좋아합니다. 염증이 있으면 새로운 혈관이 생기고 이 혈관을 타고 암세포가 다른 장기로 쉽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암세포의 생존과 성장에는 세 가지 핵심 요소가 필요합니다. 바로 당분, 성장 호르몬, 그리고 염증 환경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바로 이 세 가지를 암세포에게 제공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흰밥이나 과일 주스는 당분을, 우유나 치즈는 성장 호르몬을, 튀김이나 가공식품은 염증을 일으킵니다. 제 진료실에 오신 칠십일 세 장미자님은 매일 아침 과일 주스와 시리얼, 우유로 건강한 아침을 챙겨 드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단이 오히려 암세포에게는 최고의 영양식이 되었죠. 건강해지려는 노력이 오히려 암세포를 키우는 결과를 가져온 셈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몸에 좋다고 먹은 것들이 왜 암을 키우나요? 라고 물으십니다. 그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강하다고 알려진 음식들 중 상당수가 사실은 암세포의 성장을 돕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이 암세포를 키울까요? 지금부터 암 환자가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다섯 가지 음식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정보는 제가 오랜 기간 연구하고 실제 환자들을 통해 검증된 것들입니다. 특히 암 치료 중이거나 완치 후 재발 방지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잘 듣고 실천하시면 암 재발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미세 플라스틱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과학계에서 가장 우려하는 발암 물질 중 하나가 바로 이 미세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용기에 뜨거운 음식을 담거나 전자레인지에 플라스틱 용기째 데우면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플라스틱 입자가 음식 속으로 녹아들어갑니다. 이 미세 플라스틱은 우리 몸에 들어와 만성 염증을 일으키고 암세포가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어주죠. 특히 뜨거운 국물 음식, 전자레인지에 데운 편의점 도시락, 삼각 티백차 같은 것들이 주범입니다. 실제 환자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팔십삼 세 박철수님은 위암 수술 후 오 년 만에 재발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 살펴보니 아내가 돌아가신 후 요리를 안 하셔서 매끼 편의점 도시락만 드셨더군요. 플라스틱 용기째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생수도 매일 뜨거운 차 안에 넣어 마셨습니다. 검사해 보니 염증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았어요. 이런 사실을 말씀드리고 난 후 세라믹 그릇에 옮겨 데우고 유리병 물로 바꿨더니 놀랍게도 삼 개월 만에 염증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 오 년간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미세 플라스틱을 피하는 실천 방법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째, 삼각 티백 대신 잎차를 우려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티백에는 플라스틱 성분이 있어 뜨거운 물에 우리면 미세 플라스틱이 녹아납니다. 처음에는 불편하실 수 있지만 차 우리는 도구를 사용하면 의외로 간단해요. 차를 우린 후에는 바로 컵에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우리면 우릴수록 탄닌 성분이 더 많이 나와서 속을 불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 둘째, 생수병 대신 유리병이나 스테인리스 물병을 사용하세요. 특히 더운 차 안이나 햇빛 아래 방치된 플라스틱 생수병은 정말 위험합니다. 여름에는 차 안의 온도가 육십 도까지 올라갈 수 있어서 플라스틱에서 여러 화학물질이 물로 녹아들어갑니다. 외출할 때는 항상 스테인리스 물병에 물을 담아 가시는 것이 좋아요. 무겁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건강을 위한 작은 수고라고 생각해 보세요. 셋째, 음식은 반드시 세라믹이나 유리 그릇에 덜어서 데우셔야 합니다.
편의점 도시락도 꼭 다른 그릇에 옮겨 데우세요. 플라스틱 용기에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이라고 적혀 있어도 믿지 마세요. 모든 플라스틱은 고열에 노출되면 화학물질을 방출합니다. 세라믹 그릇 하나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음식을 안전하게 데울 수 있어요. 이렇게 간단한 습관 변화만으로도 우리 몸에 들어오는 미세 플라스틱의 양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암을 이기는 첫 번째 식습관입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음식은 우유, 치즈, 요거트와 같은 유제품입니다. 다들 우유가 건강에 좋다고 알고 계시죠? 칼슘도 많고 영양가도 높으니까요. 하지만 암 환자에게 유제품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우유에는 송아지를 빨리 키우기 위한 성장인자가 들어 있습니다. 이 성장인자는 세포 분열을 촉진하는데 문제는 암세포도 함께 자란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유방암, 전립선암, 대장암 환자들 중 유제품을 많이 섭취하는 분들의 재발률이 훨씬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칠십이 세 김영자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자님은 평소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우유 한 잔, 오후에 치즈 간식을 챙겨 드셨습니다. 그런데 유방암 수술 이 년 후에 암이 다시 재발했죠. 저는 김영자님께 우유 대신 두유, 치즈 대신 두부를 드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없다고 불평하셨지만 건강을 위해 열심히 식단을 바꾸셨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오 년 넘게 무재발 상태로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사실 우유가 몸에 좋다는 생각은 서양에서 들어온 개념입니다. 동양인, 특히 한국인은 체질적으로 유당을 소화하는 능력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유를 마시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분들이 많죠. 이런 분들에게는 우유가 영양분보다 오히려 부담을 주는 셈입니다. 김영자님도 유제품을 끊고 나서 이제야 아침에 일어나면 배가 가볍고 소화도 훨씬 잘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유제품을 대체할 수 있는 건강한 대안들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우유 대신 두유나 귀리우유를 드시면 좋아요. 두유를 고를 때는 꼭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세요. 시중에 파는 많은 두유 제품에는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있거든요. 라벨을 보면 가당과 무가당으로 구분되어 있으니 확인하시고 고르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두유가 밍밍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우유보다 더 고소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요거트는 코코넛 요거트나 무가당 요구르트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일반 요거트보다 산미가 더 강하긴 하지만 거기에 약간의 견과류나 건과일을 넣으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치즈는 두부나 견과류로 바꿔보세요. 두부는 이미 우리 입맛에 익숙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좋은 대체식품입니다.
특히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라 소화도 잘 되고 암세포의 성장도 촉진하지 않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유제품을 끊고 나서 만성적인 소화불량, 가스 차는 증상, 변비 등이 함께 개선되는 경우를 봤습니다. 유제품을 끊는 것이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한 달만 지나면 놀랍게도 우유 맛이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로 미각이 변합니다. 이것이 암을 이기는 두 번째 식습관입니다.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음식은 튀긴 음식과 트랜스지방입니다. 기름을 백팔십 도 이상 고온으로 가열하면 자연에 존재하지 않는 인공지방인 트랜스지방이 생성됩니다. 이 트랜스지방은 세포막을 딱딱하게 만들어 산소가 세포 내부로 들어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암세포는 산소가 부족한 환경에서 더 잘 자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상세포는 산소를 이용해 에너지를 만들지만 암세포는 산소 없이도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산소가 부족한 환경은 정상세포에게는 불리하지만 암세포에게는 오히려 유리한 환경이 됩니다. 또한 트랜스지방은 만성 염증을 일으켜 암 성장을 돕는 또 다른 요인이 됩니다. 육십사 세 정동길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정동길님은 주말마다 치킨과 감자튀김을 즐기시던 분이었습니다. 대장암 진단을 받고 나서야 식습관을 바꾸셨는데요. 지금은 기름 없이 구운 생선과 찐 감자로 바꾸고 이 년째 재발 없이 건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정동길님은 처음엔 맛이 없어서 힘들었는데 이제는 튀김 음식을 보면 기름기가 느껴져서 오히려 먹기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몸이 정말 적응을 잘한다는 증거이지요. 정동길님에게 일어난 놀라운 변화가 있습니다. 튀김 음식을 끊고 나서 단 두 달 만에 만성적인 속쓰림과 무기력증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평소 위산이 올라와 잠을 잘 못 이루던 분이었는데 이제는 새벽까지 숙면을 취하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좋은 변화가 생기니 다시는 튀김 음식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트랜스지방이 왜 이렇게 위험한지 조금 더 설명해 드릴게요. 트랜스지방은 우리 몸의 세포막을 변형시켜 세포 내부로 영양소가 들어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마치 집의 창문과 문을 모두 닫아버린 것과 같은 효과죠. 그러면 세포 내부로 산소와 영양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정상 세포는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반면에 암세포는 산소가 적은 환경에서도 잘 자랄 수 있어 오히려 더 번성하게 되는 것이죠. 튀김 음식을 피하는 실천 방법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째, 튀김 대신 찜이나 구이로 조리법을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치킨은 오븐에 구운 닭으로, 튀김 요리는 찐 요리나 구운 요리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밍밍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다양한 향신료나 허브를 활용하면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로즈마리, 바질, 마늘 같은 향신료는 암 예방에도 좋답니다. 둘째, 요리할 때 기름을 사용해야 한다면 올리브유나 아보카도유처럼 건강한 기름을 선택하세요. 이런 기름들은 고온에서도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라 트랜스지방 생성이 적습니다. 다만 이런 기름도 너무 고온으로 가열하면 건강에 해로워질 수 있으니 중약불에서 살짝 데치듯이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반복해서 가열된 기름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특히 음식점에서 여러 번 재사용한 기름으로 튀긴 음식은 발암물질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기름을 재사용하는 습관이 있다면 지금 당장 멈추세요. 이렇게 튀김 음식과 트랜스지방을 피하는 것이 암을 이기는 세 번째 식습관입니다. 네 번째로 주의해야 할 음식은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흰 쌀밥, 흰빵, 떡, 과일 주스 같은 음식들이 여기에 해당하죠. 놀랍게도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포도당을 스무 배나 더 빨리 흡수합니다. 이를 당분 과다 흡수 효과라고 하는데 암세포가 비정상적으로 당분을 흡수해 빠르게 성장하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흰 쌀밥 한 공기를 먹는 것만으로도 암세포는 잔치를 벌이는 셈이죠. 칠십사 세 박인숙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박인숙님은 건강에 매우 관심이 많으셔서 아침마다 사과, 바나나, 당근, 여주를 갈아서 주스로 드셨습니다. 건강해지려고 한 행동인데 오히려 혈당이 이백 이상으로 치솟아 당뇨 직전까지 가셨어요. 제가 권해드린 방법은 주스 대신 과일 반쪽씩 통째로 먹고 흰 쌀밥 대신 현미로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은 혈당도 백삼십 대로 안정되고 피로감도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박인숙님은 처음에 주스를 끊고 통과일을 먹으라는 조언을 듣고 의아해 하셨습니다. 주스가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소화도 잘 되고 한 번에 여러 가지 과일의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과일을 갈아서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은 거의 다 없어지고 당분만 농축됩니다. 이렇게 되면 과일 세 개에서 나오는 당분을 한 번에 마시게 되는 셈이죠. 박인숙님은 제 조언대로 과일을 통째로 드시기 시작했고 한 번에 반 개씩만 드셨습니다. 놀랍게도 단 일주일 만에 식후 혈당이 백팔십에서 백오십으로 떨어졌습니다. 한 달 후에는 백삼십 대까지 내려왔고요. 당분은 암세포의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은 특히 혈당 관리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모든 탄수화물을 끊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탄수화물도 종류가 다양하니까요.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 자연 그대로의 통곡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방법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첫째, 흰쌀밥 대신 현미나 잡곡밥을 드세요. 현미는 흰쌀과 달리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처음에는 현미가 딱딱하고 맛이 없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럴 땐 흰쌀과 현미를 칠 대 삼, 오 대 오, 삼 대 칠 비율로 점점 현미 비율을 늘려가며 적응하시면 좋습니다. 둘째, 과일 주스 대신 통과일을 드세요. 가능하면 껍질까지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스는 과일의 당분만 농축시킨 것이나 다름없어요. 또한 과일은 하루 한 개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도 결국 당분이니까요. 셋째, 식사 순서를 바꿔보세요. 채소를 먼저 먹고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먹는 순서로요. 이렇게 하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채소의 섬유질이 위를 어느 정도 채워 탄수화물 섭취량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거든요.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방법으로 혈당을 관리하면서 암 재발률도 크게 낮추는 효과를 보셨습니다. 이것이 암을 이기는 네 번째 식습관입니다. 다섯 번째로 주의해야 할 음식은 햄, 소시지, 베이컨, 어묵, 맛살과 같은 가공육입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이런 가공육을 담배와 같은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가공육에는 아질산나트륨이라는 보존제가 들어있는데 이 물질이 위에 들어가면 니트로사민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로 바뀝니다. 실제로 가공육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위암, 대장암, 췌장암 발생률이 훨씬 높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있습니다. 육십구 세 전도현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전도현님은 건강에 좋다고 생각해서 닭가슴살 통조림을 매일 드셨습니다. 단백질도 풍부하고 지방도 적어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검사 결과 나트륨 수치와 간 수치가 모두 높았고 결국 위장의 이상이 발견되었습니다. 저는 전도현님께 가공육 대신 생고기와 달걀, 두부로 단백질 공급원을 바꾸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불편해 하셨지만 지금은 완전히 회복되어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전도현님은 닭가슴살 통조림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티비에서 본 건강 프로그램에서 닭가슴살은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다이어트와 건강에 좋다는 정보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통조림이었죠. 통조림 식품에는 음식을 오래 보존하기 위해 여러 첨가물이 들어갑니다.
특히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고 통조림 캔 자체에서 나오는 화학물질도 있어요. 전도현님은 식단을 바꾸고 나서 입맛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생고기가 밍밍하게 느껴졌지만 이제는 자연 그대로의 맛을 즐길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통조림 닭가슴살과 달리 신선한 닭가슴살은 오히려 부드럽고 맛있다는 걸 알게 되셨죠. 또한 두부로 단백질을 자주 섭취하면서 소화도 훨씬 잘 되고 속이 편안해졌다고 해요. 가공육을 피하는 실천 방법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째, 가공육은 완전히 끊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정기적으로 드시는 것은 피하세요. 간혹 특별한 날에 소량 드시는 것은 괜찮지만 매일 또는 매주 먹는 습관은 건강에 해롭습니다. 둘째, 생고기를 직접 조리해 드시고 달걀, 두부, 콩류 같은 건강한 단백질 섭취를 늘리세요. 특히 두부는 다양한 방법으로 조리할 수 있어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두부조림, 두부샐러드, 두부국 등 다양한 요리로 활용해 보세요. 달걀도 삶거나 구워서 드시면 건강한 단백질 공급원이 됩니다. 셋째, 식품을 구매할 때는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아질산 나트륨, 질산염이 들어있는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성분표를 확인하는 습관은 처음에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가공육을 끊은 후 소화 기능이 개선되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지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또한 입맛이 바뀌어 자연식품의 맛을 더 잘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공육을 피하는 것이 암을 이기는 다섯 번째 식습관입니다. 지금까지 암세포를 키우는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미세 플라스틱, 유제품, 트랜스지방과 튀김류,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 그리고 가공육까지. 이런 음식들이 어떻게 암세포의 성장과 재발을 돕는지 살펴봤죠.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암은 분명 무서운 병이지만 반드시 이길 수 없는 병은 아닙니다. 정확한 지식과 실천하는 용기만 있다면 칠십 세든 팔십 세든 우리 몸은 놀랍도록 바뀝니다. 저는 지난 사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이 식습관만 바꿔서 암을 이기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팔십일 세 강명호님입니다. 췌장암 사기로 진단받아 의학적으로는 육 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지만 철저한 식이요법으로 칠 년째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식습관 변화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한꺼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이번 주에는 가공육부터 끊고 다음 주에는 밥을 현미로 바꾸고 그 다음에는 차를 잎차로 바꾸는 식으로 천천히 진행해도 충분합니다. 점진적인 변화가 오히려 더 오래 지속됩니다. 강명호님의 사례를 좀 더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강명호님은 췌장암 사기 진단을 받았을 때 이미 간과 폐로 전이가 된 상태였습니다. 의사들은 항암 치료를 해봐야 육 개월 정도 생존할 수 있을 거라고 했죠. 그때 강명호님은 마지막 육 개월 내 몸에 가장 좋은 것만 먹고 싶다며 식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흰 쌀밥, 설탕, 가공식품, 유제품을 모두 끊고 채소와 과일, 통곡물 위주의 식단으로 바꾸셨어요. 가족들은 처음에는 그렇게 힘든 시기에 먹고 싶은 걸 마음껏 드시라고 했지만 강명호님은 굳건히 새로운 식습관을 지켜나갔습니다. 놀랍게도 삼 개월 후 검사에서 암 크기가 줄어들기 시작했고 일 년 후에는 폐 전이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칠 년이 지난 지금 강명호님은 여전히 그 식습관을 유지하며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또한 가족의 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암 환자 혼자만 식단을 바꾸면 소외감을 느끼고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 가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없다고 불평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자연식품의 맛에 길들여져 이전 음식들이 너무 짜거나 달게 느껴지게 됩니다. 우리 미각은 약 삼 주 정도면 새로운 맛에 적응한다고 합니다. 그 삼 주만 참으면 그 다음부터는 훨씬 수월해질 거예요. 사실 이런 식습관은 암 환자뿐 아니라 모든 분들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암 예방, 심장병 예방, 당뇨 예방, 치매 예방까지 모두 같은 식습관으로 가능하니까요. 미세 플라스틱, 유제품, 튀김 음식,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 가공육 이 다섯 가지를 피하고 대신 식물성 위주의 자연식품을 많이 드시는 것이 암을 이기는 핵심입니다. 암을 이기는 가장 강한 약은 바로 여러분의 식습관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될 만한 주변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